네, 지금 제가 읽어드린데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근거해서 제가 세 가지 유형의 죄인들과 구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세 가지 유형의 죄인들과 구원. 자, 이 사복음서 가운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묘사하는 아름다운 장면이 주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려주시는 장면들이 세 군데 나와요. 자, 그중 하나가 마가복음 오 장에 열두 살 된 소녀를 살려주시는 장면이고, 지금 읽어드린 대로 누가복음 칠 장에서 나인이라는 성읍에 사는 과부의 아들을 살려내시는 장면이고, 세 번째 장면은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이 세 경우가 살아난, 이 세 경우 살아난 사람들은 제각기 나이가 다르고 제각기 세 가지 유형의 죄인들로서 연령적으로 차이가 나요. 세 가지 유형의 구원받는 장면을 이것을 예표로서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에요. 첫 번째 예표는 열두 살 된 소녀예요. 열두 살 된 소녀. 자, 이 야이로의 딸이라고 그랬는데 마가복음 오 장을 보죠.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말하기를 당신의 딸이 죽었는데 어찌하여 선생님을 더 괴롭히시나이까 라고 하니, 주께서, 아, 예수께서 그들이 한 말을 듣자 곧 회당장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시니라. 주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는 자기를 따라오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시더라. 주께서 회당장의 집에 오시어 사람들이 울고 크게 통곡하는 소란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그 소녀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느냐라고 하시니 그들이 주를 비웃더라. 주께서 그들을 모두 밖으로 내보내신 후 그 소녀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기와 동행한 사람들만을 데리고 그 소녀가 누워있는 곳으로 들어가서 가시어 그 소녀의 손을 잡아, 잡으시고 탈리다쿰이라고 말씀하시니 이를 해석하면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고 하심이라. 그 소녀가 즉시 일어나 걸으니 이는 그 소녀가 열두 살임이더라. 그러자 사람들이 매우 놀라더라. 주께서 이 일을 아무도 모르게 하라고 그들에게 엄히 당부하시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야이로라는 회당장의 열두 살 된 소녀가 죽은 것을 살려내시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야이로의 집을 방문해서 군중들 사이를 헤치고 들어서 죽은 소녀의 손을 잡으시고 탈리다쿰이, 즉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하니 일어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요. 순간에 기적이 일어났죠. 그 소녀가 즉시 일어나 걸으니 이는 그 소녀가 열두 살임이더라. 그랬어요. 열두 살임이더라가 아니라 열두 살이더라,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면 구원받는 것은 즉시 일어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몇 년씩 세월이 걸린다거나 땅을, 땀을 흘리며 기도를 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거나 열심히 구제와 섬김을 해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에요. 주님의 일어나라는 명령을 듣는 순간 죽은 소녀는 즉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어린 소녀는 살아나는 순간에 지체 없이 일어나서 걸어 다녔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을 다시 살려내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질병으로 시달리는 죄인들의 병도 한마디의 말씀으로 명령하심으로써 고쳐주셨어요. 재발이라는 게 없었어요. 문둥병이 낫기를 간절히 바라는 한 소경에게는 그분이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시며 말씀하시기를 내가 원하는 게 깨끗해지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팔 장 삼 절에서 그의 몸이 즉시 깨끗해졌고 또 눈을 뜨기를 간절히 바라는 소경에게는 요한복음 구 장 칠 절에서는 가서 실로암 못에 씻으라 이렇게 명령하시니까 그가 순종하자 그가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구원을 받는 과정은 여러 경로를 통해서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구원파에서 헤매다가, 또 어떤 사람은 순복음에서 헤매다가, 어떤 사람은 또 칼빈주의에 갇혀 있다가, 어떤 사람은 알미니안주의에 갇혀 있다가, 뭐 여러 가지 이단에 갇혀 있다가 복음을 듣고 주님을 영접해서 구원받는 것은 순식간에 일어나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을 예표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담 안에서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나는 것은 한순간의 일이에요. 생명의 말씀이 영적으로 죽은 사람의 몸 안에 성령으로 들어가서 타락한 사람의 혼과 영을 찔러 가르는 것이에요. 오직 주님의 말씀과 그분의 명령에서만 죽은 생명이 다시 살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죽은 생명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 가지 질병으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을지라도 재발할 수가 있죠. 기껏 치료를 받아 특히 암 같은 경우에 재발해서 항암 치료를 이 차, 삼 차 하다가 결국은 죽게 마련이에요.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살려주신 생명은 완벽하게 회복되고 후유증이라는 것이 없고 재발이라는 것이 없어요. 그리고 돈 일 원 한 푼 안 들이고 무료로 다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무료로.
그 당시에 예수님 초림 당시에 사역하실 때는 왕국 복음을 전하신 거예요. 그분께서는 치료를 받은 사람들 구원을 동시에 받는 거예요. 왕국 복음의 그것이 특징이에요. 바로. 회당장 야이로의 열두 살 된 소녀처럼 구원 받는 시기가 어리면 어릴수록 구원의 능력이 빨리 나타나서 좋은데, 결코 세상에 때묻지 않고 마음에 아무런 지저분한 낙서조차 되지 않은 순수한 상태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하나님 말씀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잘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강건한 군사로서 자라나는 것이 굉장히 쉬워요. 어렸을 때 구원을 받으면은 이렇게 빨리 알아차리고 빨리 말씀으로 성장하고 빨리 주님의 일꾼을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이제 유형이 어떤 것이냐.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 아까 이제 우리가 읽었던 대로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부터 거기 십육 장을 이제 다시 봅니다. 그 다음날 주께서 나인이라는 성읍에 가시는데 많은 제자와 많은 사람들이 주와 동행하더라. 주께서 성문 가까이 이르렀는데 보라, 사람들이 어떤 자기, 어떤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데 그는 자기 어머니에게는 외아들이며 그 여인은 과부더라. 그 성읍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그녀와 함께 있더라. 주께서 그 여인을 보신 후 가엾게 여기셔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시기를 울지 말라고 하시고 가까이 가셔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운구하는 자들이 멈추는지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젊은이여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고 하시니 그 죽은 사람이 앉아서 말하기를, 말하기 시작하더라. 주께서 그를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시니 모든 사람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기를 한 위대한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일어났으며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찾아오셨도다라고 하더라. 이 일반 백성이에요. 참 순수하죠? 한 선지자가 일으켰다고 그랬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찾아오셨도다 이렇게 간증을 하는 거예요. 무리들이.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인성이라는 곳을 지나다가 지나시다가 가난하게 사는 한 과부의 외아들이 죽어서 장례를 치르려고 묘지로 향하는 운구 행렬을 보신 거예요. 그들이 먼저 요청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운구 행렬을 멈추게 했어요. 측은하고 불쌍히 여기셔갖고. 그래서 십사 절에서 보니까 젊은이여 내가 너에게 말하니 일어나라 그랬어요. 명령을 했어요. 순식간에. 그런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은 마가복음 오 장에 열두 살 된 소녀보다는 나이가 조금 더 많은 젊은 사람이었어요. 아까 야이로의 딸은 열두 살 된 소녀라고 그랬고, 자, 그런데 이 젊은 사람이 죽어서 묘지로 운구되고 있을 때 주님께서 관에 손을 대시고 젊은이여 내가 너에게 말하니 일어나라고 말했을 때 그 죽은 사람이 앉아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관 속에 앉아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밖으로 나와서 쓴 것이 아니라 앉아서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즉시 일어나 걷지 않고 관 속에 그대로 앉아서 말하기 시작한 것이요. 또 주께서 그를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시니라고 말씀했어요. 일어나게 하시고 관에서 나오게 하셔갖고 어머니한테 돌려줬어요. 그래서 또 주께서 그를 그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시라고 말씀하셨는데 마가복음 오 장 열두 살 된 소녀는 살아나는 순간 즉시 일어나서 걸었는데 이 소녀는 살아나자마자 어린아기처럼 앉아서 말하기 시작했고 주님께서 마치 어린아기를 넘겨주듯이 그녀의 어머니에게 돌려주시는데, 그런데 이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인 이 청년은, 이 젊은 사람은 구원은 받았지만 아직 스스로 설 수 있게 되지 않았고 먼저 말씀으로 성장한 다른 사람의 영적 도움이 필요한 어린 아기로 구원을 받음으로써 구원받은 후에도 상당한 시간이 지나서야 구원의 열매가 나타나는 그리스도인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그런 것이 그 모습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아까 야이로 열두 살 된 소녀하고는 다르죠, 양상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누구냐? 바로 주님께서 사랑하시던 나사로를 살리는 장면이에요. 나사로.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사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죽은 자가 놓여 있는 곳에서 돌을 치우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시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께서 항상 내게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이제 내가 말한 것은 여기 둘러 서 있는 무리 때문이니 그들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 함이니다 라고 하시더라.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음성으로 외치시기를 나사로야 나오너라고 하시니 죽었다가 죽었던 자가 손발이 수위로 동여지고 얼굴이 수건으로 가려진 채 나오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그를 풀어주어 다니게 하라고 하시니라 했습니다. 나사로의 경우는 세 부류 중 나이가 가장 많은 사람이에요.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악취를 풍기고 해서 썩어가지고 살아나기는 했는데 자기 자신의 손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처지였어요. 온몸이 수위로 동해지고 수건으로 얼굴이 가려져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 그를 풀어주어 다니게 하라 그랬습니다.
수의가 입혀지고 동여진 채 띠뚱띠뚱 일어서 나온 것이에요. 얼굴도 가려져 있고. 이와 같이 한참 나이가 들어서 구원을 받고 나면은 타락한 삶을 살던 과거의 더러움을 벗어버리는데 꽤 시간이 걸리게 그 마련이고, 거듭나고 나서도 영적으로 견고해지고 구원의 열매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경우로 말하는 것이에요. 되도록 가장 어린 나이에 구원을 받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빚어지고 주님께서 기뻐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것이에요. 이 세 유형의 사람들을 이렇게 주님께서 구분해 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사십일 절을 다시 보면 사람들이 죽은 자가 놓여 있는 곳에서 들어 돌을 치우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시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의 믿음이 적은 것을 지적하셨고 그때서야 비로소 사람들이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무덤 입구에 돌을 치웠죠. 자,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그분은 자신의 능력을 앞세우고 자랑하시기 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드렸어요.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께서는 몸소 하나님의 일을 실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모범이 되신 분이에요. 주님께서 기도하시면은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라는 말씀하신 것은 지금 행하시게 될 일을 위하여 이미 오래전부터 기도를 해오셨어요. 나사로가 죽었다는 말씀을 듣고서도 이틀이나 지났어야 오셨죠. 근데 그때부터 이미 주님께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셨어요. 기도드릴 때마다 이미 그 기도가 응답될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시고 확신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본받아야 돼요. 이러한 확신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나를 보내신 분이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버지께서는 나를 홀로 남겨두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내가 언제나 그분을 기쁘게 하는 일들을 행하기 때문이라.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는 일들을 행하신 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생각이나 의견을 섞으신 분이 아니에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그 어떤 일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일이 하나도 없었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한치라도 어긋나는 일을 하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제나 주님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밖에 없고 주님께서는 이 사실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자신의 기도에 대해서 확고한 자세를 갖고 계시는 거예요. 반드시 들어주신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자세를 갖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는 것이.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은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의 목전에 기쁨이 되는 일들을 행함이라 그랬습니다. 그에게서 받나니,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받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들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목전에 기쁨이 되는 일들을 행함이라 그랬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 이 절을 보시면 이제 내가 말한 것은 여기 둘러서 있는 무리 때문이니 그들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인데 이것은 칼멜산에서 바알 제사장들과 전투를 앞둔 엘리야의 장면과 우리는 이제 비교하면서 연상할 수가 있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칠 절에서는 저녁 희생제의 제물을 드릴 때가 되자 선지자 엘리야가 가까이 나가 말하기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이 모든 것을 주의 말씀대로 행하였다 하는 것이 오늘 알려지게 하소서. 내게 들으소서. 오 주여 내게 들으시어 이 백성으로 주께서 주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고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다시 돌이키신 것을 알게 하소서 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아니라면은 그분이 기도대로 기적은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었던 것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사로의 무덤 밖에서 뭐 저 그 광경을 바라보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사역하심을, 역사하심을 보여주심으로써 자신이 하늘에서 오신 분임을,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기적이 일어나는 현장에서 모든 증거들을 직접 목격하게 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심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것이.
나사로의 시체가 들어있는 무덤까지 오셔서 그들이 손으로 직접 돌을 치우게 하신 거예요. 그들이 손으로 도, 직접적으로 돌을 치우라고 그런 거예요. 현장을 이제 목격하게. 그리고 그, 그들이 코로 직접 썩은 냄새를 맡게 하는 거예요. 썩은 송장 냄새를 맡게 한 것이. 그들이 눈으로 직접 나사로가 일어나는 것을 목격하게 하시고 그들이 손으로 직접 수의를 풀어서 다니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현장에 목격한 증인들이 부인할 수 없게 된 거예요. 확고부동한 진리가 된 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의 증거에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지 않도록 철저하게 모든 과정을 공개적으로 전개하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를 증거하시는 과정에서 친히 보여주시는 이 치밀한 과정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음성으로 외치시기를 나사로야 나오너라고 명령했어요. 그래서 큰 음성으로 나사로의 이름을, 나사로의 이름을 힘차게 부르시니까 나사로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수의로 온몸을 동인 채. 이렇게 이름을 부르시지 않고 그냥 나오라고 외치셨다면은 묘지의 모든 무덤들이 그 당시에 다 일어났을 것이에요. 그 당시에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교리적으로 틀린 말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특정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죽은 자들을 모두를 향해서 일어나라고 외치실 때가 있을 것이죠. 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고 있느니 바로 지금이라. 듣는 자들은 살리라 그랬습니다. 지금 이 교회 시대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수명대로 살다가 무덤에 잠들고 있는 성도들, 각자 자기 음성이 들리면 호령과 하나님의 음성과 호령과 나팔 소리가 들리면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벌떡. 전부 다. 몸은 영이 동시에 결합돼가지고 혼은 셋째 안에 낙원에 있다가 바로 내려와서 무덤에 있는 그 몸에 다시 결합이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고 부활하셨을 때 실제로 일어났죠. 예수께서 다시 큰 음성으로 소리지신 후 숨을 거두시더라. 그런데 보라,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 둘로 찢어지고 땅이 흔들리며 바위들이 갈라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잠들었던 많은 성도들이 몸이 일어났으며 주께서 부활하신 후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으로 들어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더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때 무덤 속에 있던 모든 자들이 아니라 많은 성도들만 일어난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아니라. 왜? 이들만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일어난 거죠. 그 당시에도.
자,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듣는 자들은 살리라. 그래서 단서를 그렇게 붙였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도, 지상 재림하실 때, 아니요, 공중 재림하실 때, 즉 휴거 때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모든 성도들이 무덤 속에서 살아 일어날 때에는 그분께서 각자 이름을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된다 이것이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면은 그에게 문지기가 문을 열면 양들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러면 그는 자기 자신의 양들의 이름을 불러서 이끌어내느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잠든 모든 성도들이 각자 이름을 듣고 일어나는 장면이에요. 이것이 바로. 이것을 이제 예표로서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의 말씀으로 예표로서 보여주는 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휴거가 이루어질 때 무덤 속에 잠들었던 모든 성도들이 깨어서 일어나 무덤 속에서 나오는 장면은 실로 상상을 초월한 어마어마한 광경이 될 수밖에 없어요. 비행기 조종사, 국제선 비행기 조종사가 한 사람은 그리스도인, 한 사람은 비그리스도인 이렇게 태운다 그래서 미국, 미국이고 또 식사도요 하는데 조, 조종사, 부조종사가 식사가 재질이 달라요. 식사하다가 만약에 배탈이라도 났다, 식중독에 걸리면은 그 탈이 나지 않은 사람이 조종을 하게 하려고. 그래서 이 식, 저 기장과 부기장은 음식이 똑같지 않다. 어, 저 재질, 저 재료가 똑같지 않대요, 지금도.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에서 죽은 지 나흘 만에 손발이 수의로 묶여지고 얼굴이 수건으로 가려진 채 일어난 나사로의 몸을 풀어주라고 사람들에게 명령하셨죠. 다니게 하라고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큰 음성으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외치시자 죽었던 나사로가 몸에 수의를 칭칭 감은 채 무덤에서 걸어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이에요. 실로 하나님 아니시고서는 이 세상에 어떠한 사람도 이러한 능력을 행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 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바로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 봐요. 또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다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참되신 그분을 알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참되신 그분 곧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노라. 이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시니라 그랬어요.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에요. 그분께서 불러일으키시는 거예요. 공중으로 오셔가지고서. 우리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니까 이, 이 대열에 벌써 끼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기도하겠습니다.